피그마 오토레이아웃은 요소의 정렬과 간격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피그마의 핵심 기능이에요. 그래서 오토레이아웃을 잘 적용하면 작업이나 수정하는 속도가 확 빨라질 뿐만 아니라 개발자와 커뮤니케이션도 굉장히 편리해져요. 그런데 오토레이아웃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은 아무리 여러 영상을 봐도 이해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토레이아웃에 대해 자세히 다뤄볼 건데요. 그동안 오토레이아웃 적용하는 게 헷갈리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마스터하세요. 그리고 오토레이아웃 기능과 함께 어렵게 느껴지는 피그마 핵심 사용법, 실무에서 쓰는 UXUI 디자인 꿀팁까지 빠르게 익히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보통 오토레이아웃 기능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오토레이아웃 속성이에요. 오토레이아웃 속성은 Fixed, Hug, Fill로 나누어져 있어요. 일단 화면에 보이는 요소들을 오토레이아웃으로 합쳐볼게요. 요소들을 모두 선택하고 단축키 Shift A를 치면 오토레이아웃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만든 오토레이아웃은 오른쪽 패널의 화살표 아이콘을 통해 방향을 설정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dropdown 메뉴에서 오토레이아웃 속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Fixed는 영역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고 고정된 크기일 때 써요. 그래서 글자를 더 쳐보면 영역이 옆으로 더 늘어나진 않고 밑으로 떨어져요. 반대로 Hug를 설정해주면 안에 있는 요소가 늘어나는 만큼 감싸고 있는 영역이 늘어나요. Fill은 감싸고 있는 컨테이너의 크기에 맞게 영역이 자동으로 꽉 채워지는 속성이에요. 여기서 꼭 알고 가야 할 개념이 바로 어떤 요소에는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프레임은 모두 다 오토레이아웃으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두 프레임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타이틀과 텍스트가 한 번 더 오토레이아웃으로 묶여 있다는 거고 하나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이 텍스트들은 부모와 부모의 부모가 있는 거고 얘는 부모만 있는 거예요. 오토레이아웃에서 하위에 있는 자식 요소는 상위에 있는 부모의 레이아웃 규칙을 따라가요. 그래서 상위에 있는 요소가 Hug로 설정되어 있으면 안에 있는 요소가 늘어나거나 줄어들 때마다 사이즈가 조절되고, 반대로 Fixed로 고정되어 있으면 안에 있는 요소의 크기가 변하더라도 영향을 받지 않는 거죠. Fill은 감싸고 있는 컨테이너의 크기에 맞게 영역이 자동으로 꽉 채워지는 속성이라 가장 바깥에 있는 프레임은 Fill을 설정할 수 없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오토레이아웃과 같이 헷갈리는 피그마 기능이나 UXUI 디자인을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UXUI 디자이너를 위한 실무 피그마 책을 추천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 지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기기 사이즈에 따라 component를 반응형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 속성 dropdown 박스를 다시 한번 클릭해보면 최소와 최대 크기를 설정해주는 옵션이 있죠. 이 옵션을 선택해서 최소와 최대 크기를 입력하고 이 component를 줄이거나 늘려보면 설정해둔 사이즈에 맞게 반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또 특정 요소를 오토레이아웃 정렬을 무시하고 배치하고 싶을 때는 요소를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 S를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drag and drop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요소만 절대적 위치값을 가지게 됩니다.
추가로 간격을 수치가 아닌 auto로 맞춰주면 영역 안에서 요소들의 간격이 일정하게 자동 정렬돼요. 이렇게 오토레이아웃을 잘 적용하면 디자인할 때 레이아웃 수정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개발단의 디자인 작업을 넘길 때 훨씬 쉬워져요. 이런 실무 감각을 익힐 수 있는 책이 바로 제가 추천드리는 UXUI 디자이너를 위한 실무 피그마인데요. 최신 피그마 기준으로 실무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능과 디자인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주고 필요할 때마다 옆에 두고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피그마 배우거나 디자인할 때 시행착오를 확실히 줄이고 싶다면 이 UXUI 디자이너를 위한 실무 피그마 책을 추천드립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책 구매하실 수 있고요. 쿠팡 캐시 천사백 원 적립 혜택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오토레이아웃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내용 정리하면 오토레이아웃의 속성에는 Fixed, Hug, Fill이 있는데 grouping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각 요소와 그 요소를 감싸고 있는 부모 프레임에 오토레이아웃 속성을 적절히 설정해주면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알고 가시면 이제 더 이상 오토레이아웃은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쉽고 유용한 디자인 꿀팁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